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평소 계란 후라이부터 생선을 굽거나 고기를 구울 때 프라이팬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코팅 프라이팬이 건강에 좋지 않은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영양소 파괴, 발암물질, 조리매연이 없는 포셀린쿡 도자기 프라이팬이에요. 코팅이 아닌 100% 도자기 제품인데요. 가스레인지와 하이라이트까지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탈부착 손잡이가 함께 들어있어서 이동할 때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요리 후에는 테이블로 이동해서 손잡이를 분리한 뒤 그릇처럼 활용해도 좋아요. 100% 천연 광물 도자기 제품 포셀린쿡 도자기 프라이팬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불을 켜고 오일을 둘러줍니다. 온도가 200도 이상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불을 꺼준 뒤 3분 정도 놔뒀어요. 프라이팬을 이용한 가장 쉬운 요리는 바로 계란 프라이죠. 불을 끈 상태인데 남아있는 잔열로 계란이 익더라고요. 타거나 눌러붙지 않고 발암물질이나 영양소 파괴, 조리매연 발생이 거의 없이 조리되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도자기 팬으로 조리 시 식재료는 오히려 에너지를 얻어 저분자 이온화되며 영양소가 늘어 식감, 맛, 향, 풍미 등이 살아있는 맛있는 알카리식 건강식이 된다고 해요. 그럼 이번에는 고등어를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생선을 구울 때 많이 나는 나쁜 냄새나 연기가 1급 발암물질이라고 해요. 금속 조리기는 높은 열과 근적외선을 다량 방출해서 식재료에 강한 열 충격을 주어 산화, 산패시킨다고 해요. 이것이 발암물질, 영양소 파괴, 조리독소를 많이 발생시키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런데 도자기 팬은 열을 가하면 생육원 적외선이 다량 방사되어 열 충격 없이 속부터 침투하여 조리되기 때문에 타거나 눌러붙지 않고 발암물질, 영양소 파괴, 조리매연 발생이 거의 없이 조리된다고 해요. 이번에는 두부조림을 만들어 봤는데요. 두부를 썰어 놓고 양념장을 발라준 뒤 대파 송송 썰어서 올려줬어요. 통깨 조금 뿌려준 뒤 뚜껑을 닫고 중불에서 익혀줬어요. 냄비에서 두부조림을 만들다 보면 두부가 눌러붙을 때도 있는데 눌지 않고 맛있게 조리되었더라고요.
탈부착 손잡이를 이용해서 테이블로 옮기면 되는데요. 손잡이만 살짝 분리하면 그릇으로도 사용 가능해요. 태우지 않고 정말 두부 고유의 맛이 살아있는 듯한 맛이었어요. 조미료를 많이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감칠맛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달걀 프라이는 확실히 부드럽다는 게 느껴졌어요. 가장자리가 타서 갈색으로 변하지 않고 부드러운 푸딩 같은 기분이었어요. 고등어는 구울 때 연기가 많이 나지 않아서 좋았고요. 굽고 나면 비릿한 냄새가 집안 곳곳에 남아 있었는데 포셀린쿡 도자기 프라이팬으로 조리하고 나니 냄새도 많이 나지 않더라고요. 이젠 스텐이 아닌 도자기 프라이팬으로 건강까지 챙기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